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들과 늘 함께하는 경제적 자유 아빠 달봉이 아빠입니다. 자, 날씨가 더 추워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오늘 즐거운 주말 토요일 여러분들하고 함께 희망회를 팍팍 올리는 달봉이 아빠가 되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국은 여러분 미국이 인정을 했죠. 자, 미국이 인정했다는 말은 삼성전자 한마디로 엄청난 계획이 무려 7년 전입니까? 7년 전에 지금의 삼성전자의 계획은 거진 이재용 부회장의 사업 계획에 다 들어가 있었습니다. 자, 그 현실화가 진행 중이죠. 그 얘기를 여러분하고 한번 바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선 지금 미국 가전협회죠. 미국 가전협회에서 주관을 하는 매년 1월 달에 미국 라스베가스 거기서 열리는 세계 최대 규모의 가전 IT 제품 전시회가 있습니다. 바로 CES죠. CES. 자, 거기에서 삼성전자 여러분 뭐 익히 여러분들도 뭐 일단 언론을 통해서 뭐 알고 계시는지 모르겠지만 상당히 큰 규모의 가전 IT 제품 전시회입니다. 여기서 인정을 받는다는 말은 그만큼 전 세계가 인정을 한다는 말입니다. 자, 여기서 무려 혁신상, 최고 혁신상, 한마디로 여기에 지금 상을 휩쓴 국가가 대한민국 거의 뭐 한류 열풍입니다. 한류, 뭐 추워서 말도 제대로 안 나오는데 한류 열풍이죠. 자, 여기에 삼성전자 무려 여기서 상을 막 다 휩쓸어, 거의 뭐 휩쓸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TV나 모바일, 뭐 반도체 총 망라해서 총 43개 엄청난 상을 수상을 했는데 혁신상과 최고상, 자, 물론 여러분 최고 혁신상을 무려 4개 포함해서 43개입니다. 얼마나 대단합니까? 근데 제가 여러분 이 혁신상과 최고 혁신상 다 거의 대부분 휩쓸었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자, 이러한 모든 구상, 혁신, 이 모든 건 여러분 삼성전자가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건 아니죠. 물론 그 밑바탕은 이건희 회장이죠. 이건희 회장님이 돌아가시고 거의 7년 전에 급성 심근경색으로 쓰러지고 나서 7개월 정도 지냈을 무렵 세계 최고 글로벌 투자은행 IB 업계에서도 뭐 최고, 그때 당시에 골드만삭스죠. 미국 사이크스 당시 M&A 사업부 공동회장인데 이분을 만나서 이재용 부회장, 물론 고충도 있었고 상당히 이 사업 전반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당시에 세계 깜짝 놀랄 사업 전반의 얘기를 이 진 사이크스 전 회장하고 얘기를 했는데, 이 얘기를 좀 하면 여러분, 지금 삼성전자가 지금 삼성물산 그 합병과 관련해서 지금 재판이 있죠. 자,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검찰의 그 상속세와 관련한 그걸 반박하는 내용 중에 최근에 그 이메일이죠. 이메일이 지금 화두가 되어서 지금 이메일이 공개됐는데 어떻게 보면 세상을 깜짝 놀랄 그런 이메일입니다. 그때 당시 이재용 부회장과 이 진 사이크스 회장의 얘기인데, 그때 당시에 벌써 이재용 부회장은 지금 CES에서 열리는 최고 혁신상과 혁신상 이 모두를 휩쓸고 있는 분야 대부분을 그때 당시에 구상을 하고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물론 7년 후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벌써부터 삼성전자 이재용 부회장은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물론 성과가 지금 다 나타나고 있죠. 물론 향후 메타버스, 4차 산업혁명, 자율주행 이 모든 건 삼성전자가 다시 한번 그리고 있는 큰 그림 그 가운데 하나일 겁니다. 자, 그때 당시에 좀 약간 정치적인 맥락과 여러분 좀 혼돈을 안 하셨으면 하는데, 일단 이 삼성전자와 관련된 것만 얘기하겠습니다. 일단 이재용 부회장이 뭐 일단 삼성물산 합병과 관련된 얘기는 번외로 하고, 그때 당시에 선견지명이 있었다. 물론 사업구상과 관련된 겁니다. 그때 당시에 그 진 사이크스 이 회장과 일단 어떤 얘기를 했냐면 사업 전반에 관한 얘기였는데, 그때 당시 고성능 부품과 뭐 디스플레이 그리고 폼 팩터라면 여러분 지금 제가 뒤에 얘기할 거 갤럭시 Z 폴드, Z 플립이죠. 한마디로 폼 팩터 혁신 대성공이죠. 이걸 미국에서 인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미국 소비자들도 눈이 뒤집어졌죠. 자, 뭐 폴더폰 같은 경우에 뭐 폴드 같은 경우에는 뭐 그 안에 소시지를 넣어서 비아냥거리는 유튜브 동영상도 있었지만 그걸 씻은 듯이 다 해치고 삼성전자가 지금 혁신으로서 최고 혁신상 그까지 거머쥐었는데, 일단 그때 당시에 아무튼 폼 팩터 그리고 카메라 기술 등 그리고 하드웨어 제품 차별화 관련해서 그때 당시 얘기를 했고, 그리고 시스템 반도체하고 파운드리죠.
이 비메모리 사업 전략, 그리고 소프트웨어 분야. 저는 이 소프트웨어 분야는 지금 얘기는 안 나왔지만 지금 메타버스 그리고 플랫폼, 이것도 향후 M&A 관련해서 다 연결이 되지 않을까 그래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애플하고도 지속적인 공급관계, 지금 뭐 그거는 현실화되고 있죠. 비록 칩만 지금 수주를 못 받았을 뿐인데 향후 이것까지도 아마 연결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렇게 집중적으로 논의를 했는데 이번 그 검찰 상속제와 관련된 논의 중에 이 반박하는 자료로서 이 이메일이 공개가 된 게 사실상 미국 가전협회에서 주관하는 이 세계 최대 규모의 가전 IT, 이 CES라는 이 전시회에 모든 성과가 다 나타났습니다. 자, 이 얼마나 대단한 일입니까, 한마디로. 자, 그렇다면 다시 CES로 돌아와서 이 삼성전자 CES 2022년 혁신상, 자, 그 대표적인 게 뭐가 있습니까? 7년 전에 구상한 이 사업 전반의 얘기, 너무 대단한 것들이 포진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삼성전자 영상 디스플레이만 21개고 생활가전 7개, 모바일 11개, 반도체가 4개, 이래 총 합이 43개입니다. 자, 업계에서 가장 혁신적인 제품 또는 기술에 수여하는 최고 혁신상은 한마디로 영상 디스플레이에서 3개가 나왔고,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해보고 싶은 폼팩터 혁신인 모바일, 여기서 한 개가 나왔죠. 한마디로 삼성전자의 초격차 기술 리더십을 보여주는 하나의 일대 혁신적인 대사건이다. 이래 보셔도 됩니다. 한마디로 미국이 인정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 역시 엄청난 계획이었고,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주가만 이제 오르면 되죠. 자, 그리고 2022년형 TV 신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 TV 플랫폼하고 게이밍 모니터가 최고 혁신상을 수상했는데, 이거 역시도 향후 저는 메타버스와 그리고 AI 플랫폼, 이거 아마 연관을 아마 짓지 않을까 그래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생활가전, 여러분이 익히 알고 있는 뭐 비스포크 가전, 스마트홈 제품, 자, 이거 역시도 삼성전자가 향후 미래에 주도적인 역할을 할 인공지능, 사물 인터넷 다 연결이 돼 있죠. 한마디로 지금 화두 메타버스와 바로 연결을 지을 수 있는 것들입니다. 여러분, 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제가 뭐 국뽕, 삼성전자 뽕 그게 아닙니다. 있는 그대로 여러분한테 팩트로 전해드리고 있고, 이러한 게 밑받침이 돼야만, 물론 이거 외국인 투자자들 여러분 눈여겨보지 않겠습니까?
제가 외국인 투자자라면 이러한 혁신상을 휩쓸고 있는 삼성전자, 과연 여러분 그냥 단순히 제조기업, 하드웨어 기업, 무슨 혁신이 없습니까? 혁신이 이래 넘쳐 흐르는데. 와. 자, 그리고 여러분 핵심적인 거 모바일이죠. 자, 모바일은 최근에 지금 대히트를 친 갤럭시 Z 시리즈죠. 플립3. 자, 이게 지금 뭐 공급 반도체 공급 차질만 아니면 진짜 대박이 나도 훨씬 더 대박에 가속도를 붙였을 건데, 자, 이 갤럭시 Z 플립3 비스포크 에디션 여러분 아시죠? 자, 이게 최고 혁신상을 수상했는데 또요. 물론 이게 비스포크 에디션이 기존의 비스포크 개념 폴더블 폰에 확대 적용한 개념입니다. 물론 소비자들이 자기 취향에 맞게끔 MZ세대 같은 경우 상당히 인기를 끌고 있는데, 자, 한마디로 자기한테 어울리는 제품 프레임하고 전후면 색상 마음대로 선택을 해서 주문을 할 수 있습니다. 최대 뭐 49가지 조합이 가능하다고 하는데, 아무튼 이거 역시도 대히트의 반열에 오르지 않을까. 그리고 반도체 부분, 자, AI, 고성능 컴퓨팅, 차세대 컴퓨팅하고 데이터 센터 서버, 여기에 탑재될 512GB DDR5 고용량 D램, 그리고 업계 최초, 또 발음도 하나, 업계 최초 ZNS 기술, 이걸 접목한 SSD. 자, 말로 따질 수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역화소 모바일 이미지 센서 iSocial HP1, 이거 역시도 나열하자면 한 4가지 정도인데, 자, 혁신상을 수상했습니다. 자, 여러분 토요일 아침부터 이러한 삼성전자의 엄청난 결과물이죠, 이제는. 자, 이런 걸 여러분하고 공유를 하다니 대단합니다. 대단해. 자, 여러분. 자, 그러면 제가 오늘 뭐 마무리하는 차원에서 일단 뭐 재판이야 일단 결과가 나오면 뭐 지금 최근에 삼성물산 그 합병 문제 뭐 끝나는 부분은 있을 거고, 물론 이슈가 돼서 그렇지만, 자, 여러 가지 뭐 내년 되면 삼성전자 이재용 부회장도 뭐 일단 뭐 비록 가석방이지만 일단은 형량이 다 끝나고, 그리고 삼성전자 부회장 이재용 부회장은 지금 현재 미국으로 곧 조만간 날아가겠죠. 날아가서 나머지 다 해결을 하고, 그리고 미국에 포진해 있는 거대 팹리스들, 삼성전자 파운드리와 연계짓기 위한 그런 것도 나름의 물망에 올라와 있을 겁니다. 자, 7년 전에 지금을 구상하고 사업 전반에 적용을 해서 CES 2022년 혁신상을 휩쓸 정도의 삼성전자 역시 대단합니다. 그리고 향후 미래, 곧 다가올 미래겠죠. 2030년 세계 파운드리, 저는 파운드리 1위는 모르겠지만 솔직히 시스템 반도체 1위까지는 분명히 삼성전자가 이러한 제반적인 이러한 사항을 모두 고려해보면 삼성전자의 규모, 혁신, 초격차 기술 이 모든 것 접목시킨다면 분명히 시스템 반도체 1위는 얼마 남지 않았다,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향후 여러분 자율주행 메타버스 터진다면 뭐 삼성전자 날아가다 못해 아마 우주로 날아가지 않을까, 그렇게 즐겁게도 상상을 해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오후에 다시 한번 또 즐거운 공유 다시 한번 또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